이게 바로 눈치 게임 실패.
안전 레파를 꼭 잡아주세요.
와, 대박. 에버랜드. 사람이. 이게 바로 눈치 게임 실패. 와, 오이 시끌벅적 복작복작 소풍과 단체 고객들의, 저는 항상 제가 럭키한 거리라고 생각을 해서 이번에도 내가 가면 사람 없을 거야 하고 나만 재밌게 놀면 되지 하고 왔는데 믿고 싶지 않아. 저 완전 이것도 급으로 온 거거든요. 티익스프레스가 너무 타고 싶어서 가자. <laughs> 못 갈 거 없잖아. 가자 하고 왔어요. 아니, 티익스프레스 타러 가는 길 진짜 짱 머네요. 11시까지 가야 되거든요. 5분 남았어. 난 타게 해주세요. 어떡해. 나 못하면 어떡하지? 뛰어! 아, 길 잃었어. 길 잃었어요. 표지판에도 티익스프레스가 없어. 어디까지 잘못 온 거야, 진짜? 한참 다른 데로 왔어. 이제 뛸 수도 없어. 너무 크고 너무 넓고. 근데 길도 찾기가 어렵고 이미 11시 지났고. <laughs> 제가 원래 길치기도 한데 지도를 보면 볼 수 있거든요. 근데 지도를 잘 안 봐요, 제가. <laughs> 문제는 그것이에요. 성해은의 혼자 놀기 성공 좀 시켜주세요, 제발 하늘아. 어? 아, 나 진짜 길 못 찾네. 가까이 다가와 진다 싶을 때 제가 또 지도를 안 봤거든요. 여기로 가야 되는데 왜 자꾸 여기로 가. 아, 진짜 답답하. 아, 제발. 저 찾은 것 같아요, 드디어. 아, 보인다, 티익스프레스. 액션캠 제가 이거를 신청했거든요. 안녕하세요. 그 액션캠 신청했었는데 근데 시간이 지났는데 괜찮나요? 11시요. 아, 감사해요. 아, <laughs> 필수 큐패스 전용. 이거 진짜 오랜만이다. 어떡해, 나 떨려, 설레. 여러분, 제가 놀이기구를 못할 것 같아 보이나요? 어떨 것 같아요? 아, 이미 티익스프레스 타러 가면서. 와, 이것만 했으면 나 다 했다, 다 했어, 진짜.
한 분이신가요?
네. 아, 머리 묶어야 돼. 왜냐면 이 멋진 풍경들을 못 보면 아쉽잖아요? 아, 얼마나 재밌을까? 세상에 너무 재밌을 것 같아. 아, 떨려. 설렌다. 아, 떨린다. 아야, 떨린다. 와, 이걸 찍을 수 있다니 대박이다. 너 날아가지 마. 갔다 올게요.
근데 왜 이렇게 저거 몇 층 높이야?
어떡해. 저 혼자 왔어요. 친구들. 몇 살이에요?
15살이요.
15살이에요?
15살이요?
소풍 왔어요?
아, 아니,
어.
수학여행 왔어?
안 무서워요?
재밌어요.
<laughs> 재밌어요? 다 친구들이에요, 앞에?
아니요. 아니.
다 달라요? 맞아. 어떡해.
안전 랩바를 꼭 잡아주세요. 2, 1.
와, 대박. 와, 진짜. 와, 미쳤어.
너무 재밌다.
아, 너무 재밌는데? 어땠어요?
재밌었어요.
짧았죠?
네.
그냥 처음에만 조금.
맞아, 처음에만 놀랐어. 안 무섭죠?
네.
별로 안 무서운데? 둘이 놀아요?
애들이 무서워해서 따로 가기로 했어요.
아, 애들이 무서워해요? 아, 진짜요? 저는 혼자 놀러 왔어요.
근데 촬영 중이에요?
네, 저 유튜브 해요, 유튜브. 환승연애 알아요?
네.
저 환승연애 나왔었어요.
최근에 헤어졌어요.
진짜요?
네.
얼마나 만났는데요?
1년.
에? 진짜? 그거 진짜 오래 만났네. 안 슬퍼요? 얼마나 된대요, 헤어진 지?
헤어진 지 이제 이틀이에요.
헉, 진짜요?
네.
오늘 잘 놀아야겠네. 나 잘 가요.
네, 얼굴이랑 소리 잘 나오는지 확인해 주세요.
아, 아주 멋지게 잘 즐겼구만. 안녕하세요, 정말.
영상은 찍었어요. 얘는 막 손대고 팔는데.
<laughs> 진짜 헉, 잘 타는구나.
아니, 야, 이게 당연한 거야.
멋지다. 자, 멋지다. 에... 저 누군지 모르죠?
네.
아, 몰라도 돼요. <laughs> 정말 귀여워.
구독할게요.
귀여워, 귀여워.
안녕.
아, 귀여워. 그거 하고 싶어. 하라고.
이걸로 해야겠어요. 왜냐면 내가 걸어다닐 때 이게 흔들리거잖아요? 딴 데 못 보게 계속 시선을 강탈해야겠어. 나 보라고. 이걸로 결정. 아, 이제 못하지? 저의 목표는 오직 티익스프레스였거든요? 한 번 더 탈까? 한 번 더 탈까? 에버랜드? 티익스프레스 너 나한테 죽어. 그냥 한 번 더 타러 가는 사람의 이 가벼움. 아니, 놀이기구 타면 설레고 흥분되고 기분이 좋아지는 게 진짜네. 나 아무것도 없이 그냥 놀이기구 하나만 탔는데도 너무 max 흥분 상태예요. 아, 진짜 너무 재밌어. 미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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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아, 진짜 너무 재밌어. 와, 미쳤어, 진짜. 와, 한 번 더 타길 진짜 너무 잘했다. 와, 두 번 타길 진짜 너무 잘했어. 영화도 한 번 보고 두 번 보고 다시 보면 느낌이 다르듯이 이것도 <laughs> 두 번째 타니까 새로운 스릴, 새로운 감동. 와, 진짜 새로웠어요. 너무 재밌는데? 아, 진짜 짱 좋다. 안녕, 인사.
유튜브에 나와요? 유튜브에 나와요? 유튜브에 나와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다 삼척고등학교 친구들 안녕.
얘 오늘 생일이에요. 알아요.
생일이에요? 아, 진짜요?
감사합니다.
잘 가요. 혼자가 아닌 난데? 근데 진짜 웃긴 게 신발끈 묶어주고 싶대요. <laughs> 너무 웃겨. 아까 왔을 때만 해도 너무 소풍 온 친구들 너무 많아 하면서 힘들 줄 알았는데 그 친구들 덕분에 너무 행복하다. 역시 아이들은 너무 좋아. 신발끈 좀 묶을게요. 근데 뭐 하지 이제? 아니, 티익스프레스 말고 타고 싶은 게 없어. 이제 뭐 하죠 저? 티익스프레스 말고 타고 싶은 게 없는데? 여러분, 제가 놀이기구들을 다 비교적 빨리빨리 타고 있잖아요. 큐패스라는 게 있더라고요. 줄 서지 않고 빨리 입장할 수 있는 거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학생 때는 하지 못했던 큐패스를 이용해서 다니고 있는 거랍니다. 이거 타고 올라가려고요. 감사해요. 인사해주세요. 난 혼자가 아니야. 티익스프레스라는 목표를 다 이루고 나니까 다른 놀이기구들은 너무 흥미가 없거든요. 그래서 일단 올라갑니다. 진짜 요즘 도파민이 부족한가 봐요. 아니면 도파민에 중독이 됐거나 그냥 일상으로는 채워지지 않는 무언가 공허함이 있었나 봐요. 그래서 너무 놀이기구를 타고 싶다 해서 이렇게 달려왔고 그게 채워지니까 너무 행복하다. 놀이기구만이 나를 만족시킬 수 있었나 봐요. V해종? 나 왜 VR하게?
구매 도와드려요.
우와, 예쁘다.
네, 저희 한 장 13,000원인데 괜찮으실까요?
구매할게요. 네. 잘 나와가지고 사버렸어. 사진 하나에 13,000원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그래도 에버랜드니까. 이때 너무 행복했거든요. 하늘 위에 올라와 있는 거. 식당을 가든지 뭘 주전부리를 먹던지 해야겠습니다.
크림새우랑 물 주세요. 맛 없어 보이죠? 맛이 많이 있진 않지만 맛이 있긴 해요. 너무 딱딱하지만 그래도 저는 새우를 너무 사랑해요. 사랑해요. 너무 딱딱해서 그냥 먹으려 했는데 맛있네. 먹는데 음악이 신나는군. 아, 제로콜라로 마무리해야 되는데 제로콜라가 없어서 아쉽다. 햄버거 있길래 콜라 살 것 같아서 들어왔어요. 역시나 있어, 콜라. 아, 이거 놀이기구 타다가 찧었어요. 크게 안 다쳐서 다행이에요. 콜럼버스. 이게 자본주의. 이게 바로 자본주의예요. 바이킹 맨 뒤에 탔어요, 맨 뒤에. 아싸. 와, 너무 좋아. 아, 바이킹 탔는데 역시 너무 재밌거든요. 역시 너무 재밌는데 영상을 못 찍어서 아쉽다. 제가 재밌어도 이걸 담지를 못해. 근데 저 바이킹은 롯데월드가 더 재밌었던 것 같아요. 에버랜드보다. 아, 이제 궁금한 게 없는데 집에 가도 되나? 진짜 놀이기구만 타러 오는 사람인 거죠. 아, 좀 앉자. 하. 에버랜드 진짜 10년 만에 오는데 그 10년 뒤에가 이렇게 혼자 오는 걸 줄이야. <laughs> 그래도 오직 티익스프레스만을 위해서 즉흥으로 에버랜드를 올 수 있는 사람이 된 것만으로 저는 만족합니다. 잘 컸어. 서우야? 서우야 안녕. 너 혼자 왔어?
회사 사람.
여자친구랑?
아니, 회사 사람들이랑.
회사 사람들이랑?
단체로.
아, 진짜?
뭐야?
나 혼자 왔어. 잘 놀아. 아는 사람 만나다니. 아, 진짜 웃기다. 쟤는 왜 회사 사람들이랑 오냐? 나랑도 못 놀게. 진짜 웃기는 애야. 근데 아까 저 친구가 저를 보면서 막 슬금슬금슬금 다가오더니 설마 설마 이러면서 의심하면서 <laughs> 다가오지 못하더라고요. 제가 아닌 줄 알고. 맞아. 혼자 왔어. 혼자 온 거 맞아. 근데 여러분, 저 생각보다 놀이기구 잘 타죠? 웬만한 거 아니고선 저는 진짜 다 잘 타요. 아틀란티스는 물론이거니와 자이로드롭도 좋아하고 다 좋아해요. 스릴을 즐기는 사람이랄까? 그 요즘 유행하는 거 있잖아요. 에겐녀, 테토녀 아시나요? 저 뭐게요? 아마 저를 잘 모르시는 분들은 무조건 에겐녀일 것이라고 생각하실 텐데 저 완전 테토예요. 완전 완전 테토녀예요. 근데 잘 모르시는 분은 해은이 에겐녀잖아 이렇게 말을 하겠죠. 저를 오래 보신 당근이들은 좀 느끼셨을라나? 친한 친구들은 너무 알거든요. 제가 남자다운 사람이라는 걸. 남자의 피가 끓고 있는 테토녀입니다.
아, 근데 지금 이제 뭐 하지? 다시 더 이상 탈 게 없는데. 집에 갈까? 라떼나 먹자. 저 지금 배터리가 없거든요? 집에 가려면 배터리가 있어야 되는데 저 지금 핸드폰이 꺼졌어요. <laughs> 핸드폰이 꺼져서 일단 충전을 하러 발견. 감사합니다. 근데 오늘 에버랜드 손님들이 다 진짜 거의 단체 손님들이거든요. 중학교, 고등학교, 저도 중학교 때 놀이공원으로 현장학습 간 적 있거든요. 그때 안 좋은 기억이 있어요. 내가 줄 열심히 다 서놓고 이제 막 다 왔다 다 왔다 하고 있을 때 조금 노는 친구들이 막 아무렇지도 않게 내 앞에 딱 새치기 해가지고 근데 아무 말도 못하는 내가 싫었어. 그게 아직도 기억이 남나 봐요. 그래서 오늘 큐패스로 당당하게 탕 하고 갈 수 있었던 오늘이 참 자랑스러웠어요. 아, 혼자 오니까 문제점은 나를 찍어줄 사람이 없어서 외롭다. 그냥 내가 잘 즐기면 되는 것 같아요. 내 그림자예요. 나도 사진 찍고 싶은데 찍어달라고 할 수가 없죠. 셀카라도 찍어야겠다. 셀카라도. 아, 누가 저 찍어주세요. 찍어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죄송한데 혹시 저도 찍어주실 수 있어요? 제 사진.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해요. <laughs> 네, 찍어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네, 몇 살이에요, 다들?
네, 감사합니다. 제 17, 고1이요.
고1이에요? 저 알아요?
아, 네, 알아요.
알아요?
저 진짜 좋아해요.
네, 진짜요?
진짜 재밌게 봤어요.
진짜요? 감사해요. 잘 놀아요. 나 사진 찍을라 했는데 정작 내 사진을 많이 못 찍었네, 나. 사진 좀 찍어주실 수 있을까요? 이거 제 사진?
아, 네.
네. <laughs> 아이, 부끄러워. 아이, 부끄러워. 나 이제 나갈래. 나 이제 나갈래. 나 이제 갈게요. 안녕히 가세요. 그래도 많이 알아봐 주시고 그래서 기분 좋다. 빠! 용인 맛집. 용인 엄청 맛집이라는 미가에 왔어요. 웨이팅 엄청 각오하고 왔는데. 예. 여기가 용인 그렇게 그렇게 맛집이래요. 그렇게 그렇게. 일단 양꼬치랑 훠궈를 많이 드신다고 하대요. 아, 이렇게만 시켜도 왜 이렇게 85,000원이야. 아, 진짜. 훠궈는 꼭 먹었어야 됐고, 양꼬치도 꼭 먹었어야 됐고, 여기서 사치 부린 건 토마토 계란볶음밖에 없어. 아, 그럼 두 개 시키면 돼요? 아, 네네. 먹고 싶었는데. 합법적으로 먹을 수 있게 됐잖아. 아싸. 아, 저는 먹을 거엔 돈 안 아껴요. 진짜 다 먹고 싶어. 왜냐면 하나만 먹기에는 너무 아깝잖아요, 저는.
와우, 오, 맛있겠다. 와, 나왔다. 어머, 세상에 나왔어, 나왔어, 세상에. 빠르다. 이건 토마토탕이에요. 원래 백탕, 홍탕을 많이 먹는다고 하는데 전 매운 거를 못 먹어서 일단 백탕 토마토탕을 했어요. 다 넣을게요. 귀찮으니까. 와, 너무 맛있다. 미쳤다. 미쳤는데? 진짜 미쳤는데? 메인 메뉴도 아닌데 이렇게 맛있다고? 아, 저 진짜 이렇게 잘 살아도 돼? 나 너무 행복하다. 이렇게 맛있는 걸로까지 마무리하고. 소스 가져와야겠다. 소스가 이렇게 쫙 있네요. 저 안 그래도 양파 진짜 좋아하잖아요. 이게 진짜 맛있어. 안 맵다. 와. 타지마, 타지마. 바빠요, 바빠서 지금 제가 고기를 먹을 줄만 알지 고기를 막 잘 굽지는 못하거든요. 이러면 맞겠지? 아니에요? 와, 진짜 다르다. 지금까지 먹었던 양꼬치 고기랑 진짜 다른데? 진짜 부드러워요. 제가 아무리 거지같이 구워도 부드러워. 마무리까지 최고야. 와, 근데 다 이것만으로도 진짜 양 충분히 너무 많거든요? 이 토마토 계란볶음이 너무 맛있어서 다른 사이드 음식들도 궁금해 버리기 시작했어. 토마토 계란볶음 꼭꼭 드셔보세요. 진짜 진짜 이거 맛있어. 아, 진짜 부드러워.